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박무땡입니다. 한번 만들어 일주일은 든든하게 책임진다 시리즈의 맵싹하고 알싸한 맛이 경상북도 말구미를 당기게 해주는 햄고추 볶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우리 스타트! 먼저 스팸을 준비하면 좋지만 선물 세트로 받는 거 아니면 비싸기 때문에 저렴하게 이런 크다란 햄 덩어리를 준비해줍니다. 마 돼지고기로 만든 거라 다 똑같습니다. 저는 450g짜리를 6,000원대로 구매했고 이 가격으로 일주일치 반찬이면 얼마나 가성비가 좋습니까? 인자 햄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서 준비해주고 추가로 큼지막한 오이고추나 풋고추를 200g 준비해가 십자 모양으로 구워준 뒤 잘게 썰어줍니다. 마 하나하나씩 썰어주는 것보다 이렇게 한꺼번에 썰어주면 더욱 빠르게 손질할 수 있겠죠. 추가로 맵싹한 청양고추도 두세 개 썰어 준비해줍니다. 크라고 양파 하나도 가로 세로 썰어가 먹기 좋은 크기로 손질해주시면 됩니다. 인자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둘러주고 썰어놓은 햄을 다 올려줍니다. 크라고 다진 마늘 2스푼을 넣어준 뒤에 골고루 한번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마 햄은 익히지 않고 바로 무도 상관없기 때문에 햄 겉면이 노릿해지고 마늘 향이 스멀스멀 올라올 때까지만 볶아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손질해둔 양파와 고추를 다 넣고 고추장 3스푼과 진간장 3스푼, 설탕 3스푼을 넣어준 뒤에 전체적으로 골고루 섞어주면서 볶아주시면 됩니다.
섞어 섞어.
양파와 고추의 아삭한 식감을 살리기 위해 막 오랫동안 볶을 필요는 없습니다. 역시 마지막은 킥드럼 베이스로 참기름과 피광 통깨까지 한번 흩뿌려주면 간단하게 햄고추 볶음이 완성됩니다. 맛 짭짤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뜨끈한 흰밥 위로 대여섯 스푼 넉넉하게 올려준 뒤에 쓱쓱 비비가 무뿌면 햄도 넉넉하게 익고 야채의 아삭한 식감도 좋고 맵싹한 것이 막 이만한 밥도둑도 없는 겁니다. 도둑 잡아라 도둑! 남은 건 반찬통에 덜어가 보관하시면 일주일은 막 반찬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